시편 백사십팔 편 이 절에서 오 절입니다. 그의 모든 사자여 찬양하며 모든 군대여 찬양할지어다. 해와 달아 찬양하며 광명한 별들아 찬양할지어다. 하늘의 하늘도 찬양하며 하늘 위에 있는 물들도 찬양할지어다. 그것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할 것은 저가 명하심에 지음을 받았음이로다. 아멘. 오 절을 보면 저가라는 말이 나오죠. 저가 누구예요, 여기? 여호와 하나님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예. 온 세상 만민이 또 온 세상 만물이 하나님을 찬양해야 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마음으로 답해봐요. 같이 볼까요? 우주 만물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찬양하는 것을 왜 사람들은 잘 느끼지 못하는 것일까요? 구약의 시인은 하늘이 그 영광을 드러내고 궁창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는 것을 느끼고 알았습니다. 그러나 영적으로 어두워지고 욕심으로 가득한 삶을 살게 될 때 아름다운 만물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을 느끼지 못하게 됩니다. 영적으로 무뎌진 인간의 감각은 우주 만물에 깃들어 있는 하나님의 손길조차 찾아내지 못합니다. 우리의 영이 건강해야 하나님의 창조를 확실하게 믿을 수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나의 영은 어느 정도인지 구별이 갑니까? 이렇게 물어봤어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스스로. 아, 나는 내 영이 활짝 열려 있어서 예, 우주 만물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을 나는 느낀다. 또는 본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야 된다. 그 말이죠. 그래서 시편 기자는 계속해서 어, 나무나 풀들도 다 찬양하는 거예요. 예, 나무들이 박수친다 그러고 여러 가지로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찬양의 대상자들은 바로 찬양을 해야 할 자들은 뭐냐? 사람만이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창조물들이 다 하나님을 찬양해야 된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하물며 미생물, 생명이 없는 것까지도 하나님을 찬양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찬양한다는 그 자체를 꽃을 보면서도 나무를 보면서도 어떤 사물을 보면서 아, 내가 찬양하고 싶은 마음이 생겨나는 그런 믿음이 돼야 된다는 말씀이 있어요. 왜요? 우리 영이 건강하면 그렇게 보인다는 거예요.
그래서 창조를 확실하게 믿고 그 창조의 그 원리가 운행되어지고 있는 모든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해야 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 하나님의 창조는 물질 세계에만 해당되는 것입니까? 오늘 우리가 본문으로 본 거죠. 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눈에 보이는 물질 세계뿐 아니라 천사와 같은 영적 세계도 창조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천사들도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맞다. 마땅하다고 말했어요. 천사들까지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게 마땅해요. 왜요? 천사들도 하나님의 창조물이기 때문에. 이 창조물 아주 대단하죠? 다시 한번 본문을 볼까요? 그의 모든 사자여, 사자는 천사를 말하는 거죠. 찬양하며 모든 군대여 찬양할지어다. 이것도 역시 천사들 말이에요. 해와 달아 찬양하며 광명한 별들아 찬양할지어다. 하늘의 하늘도 찬양하며 하늘 위에 있는 물들도 찬양할지어다. 그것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할 것은 저가 명하심에 지음을 받았습니다. 다른 말로 말하면 하나님이 온 우주 만물 말씀으로 창조하셨기 때문에 그래서 당연히 찬양해야 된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에 말씀하죠. 뭐라고요? 우리를 이 세상에 보낸 목적이 뭐냐? 하나님이 찬양을 받으시려고 그랬다는 거예요. 찬양 받으시려고. 그래서 당연히 찬양해야 된다. 그런데 세상 사람들도 어떻게 해요? 하나님을 욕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그거보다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하나님 높이는, 하나님 이름을 드러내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계심을 이방인들에도 보여주는 그런 믿음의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마음으로 대답을 볼까요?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에 죄가 들어오게 한 사탄도 창조하셨습니까? 이렇게 물어봤어요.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만물을 선하게 창조하셨고 천사 등의 영적 세계도 가장 아름답게 창조하셨습니다. 근데 이렇게 모든 선하게 창조를 했는데 왜 마귀가 있어요? 사탄이 있어요? 그러나 자유의지를 가진 천사가 교만해서 타락함으로 사탄이 되었고 인간도 사탄의 유혹에 빠져 죄를 짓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죄는 피조물의 욕심으로 시작된 것임을 알고 우리는 욕심을 버리는 일을 철저하게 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욕심, 이게 아주 중요하죠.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거 다 만족해야 되는데 우리가 이 세상에 올 때는 아무것도 안 가지고 왔잖아요. 빈손 들고 왔잖아요. 그래서 그런 말이 있죠. 공수래 공수거 그러잖아요. 공수래라고 하는 건 빈손으로 왔다. 그 말이에요. 공수거는 빈손으로 간다. 그 말이에요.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가는 우리 인생인데 우리는 무엇인가를 많이 가져야만 되는 줄로 알아요. 그래서 불쌍한 사람을 봐도 돌보지도 않고 약한 사람을 봐도 도와보지 않고, 돌아보지 않고, 예. 어려움을 겪는 자를 봐도 돌아보지 않고, 그래서 할 수 있는 대로 남의 것을 빼앗아서 내 욕심을 채우려고 하는 게 우리 인간의 모습이다. 왜요? 이게 바로 죄의 근성이기 때문에. 자, 전쟁이 왜 일어날까요? 전쟁. 전쟁이 괜히 뭐 힘자랑하려고 일어나요? 아니에요. 먹는 것 때문에 전쟁이 일어나는 거예요. 먹는 것 때문에. 우리가 아마, 아마 먹는 것이 필요 없다 그러면 전쟁 안 할 거예요. 할 필요가 없죠. 그러잖아요. 그래서 전쟁을 하면 어떻게 해요? 땅을 조금이라도 빼앗아가지고 거기서 어떤 유익을 얻으려고. 그게 전쟁이잖아요. 그래서 강한 자는 약한 자를 탈취하고, 더 약한 자는 또 그 약, 더 약한 자를 탈취하고, 그러죠? 그래서 동물의 왕국을 보면 그런, 그런 모습을 아주 잘 보게 돼요. 그래서 배가 고프지 아니하면 아무리 맛있는 게 앞에 있어도 공격하지 않습니다. 사자나 호랑이가 실컷 먹고 나서 잠자고 있는데, 낮잠 자고 있는데 사슴이 지나가고 노루가 지나가도 보는 척도 안 해요. 근데 배가 고프면 자기보다 더 큰 것도 잡아먹으려고 덤벼든단 말이에요. 예, 이게 바로 생명이 생명. 생존 경쟁이라고 되죠. 예, 내가 살기 위해서 경쟁합니다. 싸웁니다. 예, 그래서 싸움이라는 건 어디서 오느냐? 바로 배고픔에서 온다. 배고픔에서. 예, 특히 세계에 뭐 이백삼십여 개 나라가 있다고 그러는데 그 나라 중에 가난한 자들이 전쟁을 많이 합니다. 자기 나라끼리 또 자기 민족끼리 막 전쟁을 해요. 음, 물론 사상도 있고 뭐 어떤 뭐 생각하는 가지고 있는 이런 것들이 맞지 않아서 싸울 수도 있지만 근본은 뭐냐? 먹는 거다. 먹는 거. 그것 때문에 땅을 많이 차지하려고 그러고, 그것 때문에 많은 것을 가지려고 그러고, 그래서 많이 쌓아놓고 있으면서도 또 남의 걸 빼앗으려고 그러고. 옛날에 우리 속담에 그런 거 있죠? 아흔아홉 석 가진 사람이 한 석 가진 사람 것을 빼앗는다. 그랬잖아요? 그런 것 같이 우리 인간의 욕심은 한이 없다. 그게 왜냐? 그게 죄 때문이다. 죄. 근데 그 죄가 어디서 왔다고요? 사단이 유혹해가지고 그 유혹에 빠져서 미혹됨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창조의 근본 원리를 깨트리는 거죠. 깨트려. 그래서 죄가 들어왔어요. 그래서 모든 만물이 죄, 죄악에 빠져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인간이 살아가는데 점점 죄가, 죄가 관영해 감으로 인해서 살기가 점점 힘들어지는 거예요. 자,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입니다. 같이 볼까요? 하나님이 가라사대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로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육축과 온 땅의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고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창조하실 때 어떻게 했어요? 여기 전부 다 포괄적으로 말씀하고 있지만 제일 처음에는 뭘 만들었어요? 아담 하나만 만들었잖아요. 아담 하나. 아담이라는 말은 바로 사람이라는 뜻이라고 그랬죠. 근데 그 사람의 뜻의 의미는 뭐냐? 흙이라는 얘기예요. 흙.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면 어때요? 아담이 제일 약해. 왜요? 남자들이 참 약해. 왜요? 흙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근데 여자들은 강해요. 왜요? 갈비뼈로 만들었잖아요. 뼈로 만들었잖아요. 뼈로. 예, 그래서 여자들이 다 강한 거예요. 이게 하나님이 창조한 그 근본 원리다 그 말이에요. 남자들이 강한 것 같지만 여자가 더 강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온 세계를 점령하는 것은 남자이지만 그 남자를 점령하는 건 여자라는 거예요. 이게 창조의 원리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어, 그래서 하나님 명령하신 거예요. 뭐라고? 여자는 남자에게서 났다라는 것을 강조를 해요. 그리고 또 그 남자는 또 어디서 또 여자에서 났죠? 반복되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진 우리 인간의 모습이라는 걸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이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이십칠 절 보면 뭐라고 했어요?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가 누구요? 성삼위 하나님 말하는 거예요. 우리 모양, 모양대로 하나님의 그 모양. 만약에 형상이 있다고 그러면, 어떤 형체가 있다고 그러면 그걸 말씀하고 있어요. 예, 그래서 우리가 뭘 만들고? 사람을 만들고. 그럼 뭐하라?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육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뭐하라? 다스리게 하자. 다스리게 하자. 너무 많이 잘 다스리다 보니까 우주가 막 파괴되는 거예요. 지구가 파괴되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여름에 홍수가 그렇게 심하고, 이 홍수가 또 겨울에도 나고, 또 여름에 그냥 눈 우박이 막 쏟아지고, 이런 게 왜 그래요? 창조의 근본 원리의 기능을 파괴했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를 창조하시고 명령하신 대로만 살면 그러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나의 근원은 어디입니까? 나는 어디서 살았냐? 그죠? 자, 같이 볼까요? 우리 인간의 조상인 아담과 하와를 흙으로 빚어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나의 생명도 창조하셨습니다. 어머니 태중에서 나의 생명을 조성하시고 모든 장기와 육신을 조성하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모든 장기까지도 누가 만들었다고요? 하나님 만들었어요. 하나님 만드셨어요. 우리가 이제 하기 좋은 말로는 이제 만드셨다 이렇게 말하지만 사실은 창조하셨어요. 창조. 창, 창조하는 건 없는 것을 있게 하는 게 창조예요. 그래서 어머니의 태중에 우리의 생명이 안착되는 것도 하나님이다 그 말이에요. 그런데 그 생명의 모든 기능, 장기, 장부, 뭐 이런 것 전부 다 하나님이 조성했다는 거죠. 하나님이 그 안에다 다 차곡차곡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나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그분의 가장 아름다운 작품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나의 근원은 하나님이심을 잊지 마시고 자부심을 가지시고 사랑하며 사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얼마나 존귀한 자라고요? 하나님의 특별 작품이라는 거예요. 세상에 하나님의 솜씨가 얼마나 좋은지 똑같은 것이 하나도 없어요. 쌍둥이도 요즘은 쌍둥이들을 많이 난다고 해요. 쌍둥이도 똑같지가 않아요. 그래서 다 일반적으로 봤을 때는 야 똑같다 똑같다, 예, 조금 더 다르지 않다 이렇게 말하지만 실제로 보면 다르단 말이에요. 뭐가 다를까요? 우리가 인식할 수 있는 거, 인정할 수 있는 거, 이 지문이죠, 지문. 이 지문은 수억 명이, 수, 수십억 명이, 수백억 명이 예, 인류가 있어서 사, 살아갔지만 그 지문은 다 다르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문을 다 채취해 놓죠? 채취해 놔요. 그 채취해 놓으면 그 지문 하나만 가지고도, 그래서 범죄가 일어나면 뭘 찾아요? 지문을 찾잖아요, 지문. 이게 누구 거냐. 그래서 그 지문만 찾으면 범인은 누군지 알아요. 다 등록이 되어 있으니까. 아, 이런 지문은 누구 거다. 정남준 거다. 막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하나님이 아주 세밀하신 분이에요. 눈이 하늘에서 막 펑펑 쏟아져 엄청나게 많이 쌓여있죠. 그런데 그 눈도 우리가 일반적으로 봤을 때 다 똑같은 것 같은데 하나도 똑같은 것 같아요. 현미경으로 그걸 자세히 보면 다 각각이에요. 뭔가 다르다, 다르다. 이게 하나님 솜씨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어떤 특별한 작품, 특별한 작품, 특별 작품입니다. 우리는 특별 작품. 특별하게 만든 하나님의 작품이니까 우리는 자부심을 가지고 살아가야 돼요. 자, 시편 백사십구 편의 십삼 절 같이 볼까요? 주께서 내 장부를 지으시며 나의 모태에서 나를 조직하셨나이다. 그러잖아요. 이 시편 기자가 고백해요. 뭐라고? 주님께서 내 장부, 내 속에 있는 거 다 만드셨다고 말이에요. 예, 모태, 하나, 어머니 뱃속에 내가 있을 때 나를 다 만들었다.
자, 이사야 사십사 장 이 절은 너를 지으시며 너를 모태에서 조성하시고 너를 도와줄 여호와가 말하노라. 나의 종 야곱, 나의 택한 여수룬아 두려워 말라. 지금 누구에게 말하고 있어요? 야곱에게 말씀하고 있죠. 이스라엘에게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특별히 지명해가지고 뭐라 했어요? 나의 종 야곱, 나의 택한 여수룬아. 이 여수룬이라는 말이 이스라엘이라는 뜻이에요. 예, 두려워 말라. 예, 내가 너를 만들었다. 너희 어머니 뱃속에 시작된 것도 내가 했고, 예, 그것이 형상을 이루는 것도 내가 했고, 다 내가 한 거야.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렇다고 하면 우리가 마음으로 답해 볼까요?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실 때 그의 형상대로 만드셨습니다. 누구 형상? 하나님의 형상. 그 형상은 나의 어느 곳에서 찾아볼 수 있을까요? 자, 인간의, 인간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셨습니다. 예. 말씀에 있죠? 한번 볼까? 다시. 하나님이 가라사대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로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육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고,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남자와 여자를 다 창조하시고. 하나님의 솜씨가 얼마나 세밀하고 온전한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죄를 짓고 타락한 인간에게서 하나님의 형상은 드러나지 못하고 죄악된 모습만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면 나의 삶에서 하나님의 형상이 드러나게 됩니다. 자, 내가 새로운 피조물이죠. 어, 고린도서 오 장 십칠 절 뭐라고 그래요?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우리가 예수 믿기 전에 헌 거예요. 그럼 예수 믿으면 새 것이란 말이에요. 이때는 우리의 죄가 다 속량받아요. 예수 믿으면 우리의 죄가 속량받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생명이 되는 거예요. 새로운 삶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새로운 피조물이다. 그래서 나는 새 것이다. 새 것이다. 헌 것이 아니에요. 새 것이다. 자, 신발 새 거 사시면 기분 좋죠? 옷 새 거 입으면 기분 좋죠? 다 좋아요. 이런 것들이 새 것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만든 새 것. 바로 우리가 죄악에 빠져 있을 때는 헌 거예요. 그러나 예수를 믿는 그 순간에 우리는 헌 것이 새 것으로 변화된 역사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즉 선한 생각과 말 그리고 행실을 통해 나의 속에 감춰진 하나님의 형상을 드러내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이기에 새로운 피조물답게 주님의 형상을 잘 드러내는 은혜로 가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새로운 피조물. 새로운 피조물. 피조라는 건 뭐죠? 만들었다 그런 의미죠. 다른 말로 말하면 창조했다 이 말이죠. 누구의 형상? 주님의 형상. 그런데 주님의 형상이 어디 있어요? 없잖아요. 없죠? 아, 우리가 이제 그런 농담으로 그런 말이에요. 실제로 그 예수님이 그렇게 그 사진처럼 그렇게 생겼을까요? 아니에요. 이사야서에 보면 아주 못생겼어요. 아주 못생겼어요. 오십삼 장에 보면 그 기록되어 있죠? 아주 못생겼어요. 아주 못생겼는데 그 사진 얼마나, 얼마나 멋있어요. 음, 그게 바로. 그래서 그 예수님의 사진을 그리고 가룟 유다의 사진을 그린 사람이 찬양대에 앉아있는 한 사람이 너무너무 아름다워가지고, 야, 저 사람을 예수님 사진, 예수님으로 그리면 좋겠다. 그래서 그 사람을 그렸다고 그래요. 근데 수년이 지난 후에 이번에는 가룟 유다를 그려봐야지. 그랬더니 그 찬양대에 앉아있는 사람이 그때 예수님을 그렸던 그 사람이더라고요. 그래서 또 그랬어요. 그랬는데 어떤 일이 났냐? 물어봤습니다. 전에 내가 그렸던 예수님의 형상을 장-, 당신을 그렸는데 이번엔 가룟 유다를 그렸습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이 울고 그러죠. 나는 예수님을 떠났던 사람입니다. 나는 예수님을 떠난 사람입니다. 예수님을 떠나면 형상이 찌그러지고 예수님을 떠나지 않고 같이 있으면 예수님 닮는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선한 생각, 선한 말, 선한 행동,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형상을 드러내야 된다 하는 걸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마음에 담아볼까요? 프란츠 조셉 하이든의 작품 중에 가장 유명한 곡 중 하나는 천지창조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창조 세계를 음악으로 나타내어 오라토리오를 만들었습니다. 그는 그가 쓴 대부분의 악보들 앞에 예수의 이름으로 라고 썼고 마지막 부분엔 오직 하나님께 영광이라는 문구를 기록했습니다. 그는 오라토리오를 작곡하는 동안 피아노 앞에 앉기 전에 조용히 하나님을 훌륭하게 찬양하는 데 필요한 재능을 달라고 기도드리곤 했다고 고백합니다. 곡을 하나 쓰는데도 뭐 했다고요? 하나님을 높이 찬양할 수 있는 그런 재능을 주세요. 그런 재능. 그래서 이때 이 곡을 쓰고 가사를 붙이고 하는 이런 모든 것들도 믿음으로 봤다는 거예요. 믿음으로.
믿음으로. 그래서 하이든은 천팔백팔 년 삼월 이십칠일 그의 마지막 지휘를 천지창조를 했는데 열렬히 환호하는 관객들에게 하늘을 향해 손을 들며 내가 아니고 저곳 위로부터 모든 것이 옵니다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하나님의 창조를 음악으로 표현한 하이든의 음악 세계는 세계적으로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무엇인가를 하나님의 은혜로 잘하고 있어요. 잘 됐어요. 그럼 막 칭찬받아. 그럼 어떻게 해요? 그 영광을 내가 받으면 그 칭찬 다 받아 하나님 앞에 가면 받을 게 없어요. 그러나 그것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상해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뭐라? 우리 스스로는 낮아지고 보잘것이 없지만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면 결국 우리가 하나님 만났을 때 그것을 칭찬의 상급으로 받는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남을 비방하고 비판하고 정죄하고 심판하는 것보다는 남을 칭찬해주고 또 축복해주고 사랑해주는 그런 삶을 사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창조의 원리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창조를 믿는 사람들에게는 무슨 일을 하든지 세상에서 인정받을 수 있는 창조적 재능을 허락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이러한 믿음으로 오직 주님께만 영광을 돌려드리는 아름다운 믿음의 가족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기 끝이에요. 나는 이제 일찍 예배를 끝내주니까 막 얼른 도망가더라고요. 왜 일찍 끝내주냐? 제가 사실 오래 서 있지 못하겠어요. 그래서 할 수 있는데 이거 원래는 이 두, 두 번 할 것도 한 번에 해야 되는데 지금 반으로 잘라가지고 두 번 하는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예, 교제도 나누고 이야기도 하고 그러다가 가라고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뭐라? 무슨 말이든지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주님께 영광이 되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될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음을 믿고 온 가족이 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복을 누리는 은혜가 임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